오늘은 세비야 마지막 날이라서 아침을 먹고 2시 비행기를 타서 바르셀로나로 넘어가야 돼. 근데 부엘링이 계속 아침 거부터 지연되고 있어. 이미 9시 50분께 11시 11분이 됐으니까 이거 딱 서머타임 그 시간 지연된 것 같지 않아?
한 시간인데 무슨 2시간이.
그러니까 한 시간 얘는 기본적으로 한 10분, 20분은 그거 지연되니까.
근데 9시가 몇 시 됐다고?
11시 10분, 9시 50분.
20.
아무튼 우리는 아침이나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제 엄마는 너무 추워갖고 스타벅스에 앉아 계시고 스타벅스 커피랑 해서 여기 추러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추러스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원래 아침으로 추러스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추운 관계로 스타벅스 중간에 지금 멈췄어요. 빨리 포장해가지고 가볼게요. 여기 스타벅스에서 여기 파는 데까지 한 6분 정도 돼서 빨리 좀 사서 가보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추러스 사서 다시 켜볼게요. 짜잔, 샀습니다. 주문하지도 않았는데 초콜라떼 and 추러스 하자마자 바로 주셨어요. 지금 뜨끈뜨끈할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빨리 가볼게요.
틀리다니까.
안에가 틀려.
아니 껍데기도 봐 이렇게 안 튀기지 않아. 딴 데 이렇게 튀기지 안 튀기는 것 같지 않다.
맞아. 너무 맛있죠. 맛이 어떠십니까? 역시예요? 찍는 게 더 맛있죠? 바르셀로나 거보다 훨씬 맛있어.
너무 맛있네. 이게 식어도 맛있네.
왜 이렇게 맛있어?
사갈 수가 없고.
No. 우린 택시 타고 갑니다. 여기 숙소 나초 아저씨가 잡아준 택시를 탔더니 택시도 엄청 좋아요.
네네네.
크고 공항은 정찰제인가 봐. 그치? 딱 찍고 가는 것 같아.
그래?
핸드폰 떨어뜨렸어.
수치다.
유튜브용. 짜잔. 엄마 생일이라고 했더니 이렇게 준비해줬어요. 엄마 생일은 맨날 바뀌어요. 화장실도 완전 깨끗. 엄마 화장실 완전 깨끗해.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짜잔, 밖에 보이는 view. 우린 바르셀로나에 오늘 왔고 이제 첫 끼로 저녁을 먹으려고 시우다드 콘달에 왔습니다. 대기 한 15분 해야 된대요.
바로 안에 저기 다리 멍청이 안에 다리 났어.
기다려볼게요. 사 먹는 거는 사이다 따라드릴게요. 눈치 있게 2잔 갖다 줬네 여기는.
왜 그렇게 잘라? 이게 작잖아.
응?
먹고 싶으면 나중에 뭐 또 사 먹든가.
맛있다.
이게 안 시뻘게?
응.
알았어.
너무 맛있는데?
응?
너무 맛있어. 고추랑 같이 먹으면 한 접시 클리어. 맛있어?
내가 나는 놔주는 줄 알고 내가 먹어.
이런 소스랑 같이 먹어야 되지 않을까? 예. 비니투스보다 여기가 더 맛있대.
어디보다?
비니투스 저번에 엄마랑 먹었던 거.
아, 그래 기억이 없어. 짜증나.
어떻게 그래?
몰라.
너무 달다고 내가 엄청 싫어했었어.
여기 모든 음식이 다 어우러지네.
꿀대구랑 버섯을 같이 한번. 맛있네.
달짝지근하지?
너무 달지 않아서. 거기선 너무 달았어. 그러니까 그때는 내가 단 걸 싫어했나 봐.
버섯이랑 먹어봐, 맛있어.
같이 먹은 거야, 지금. 이번엔 새우랑.